저 삐부님 오프닝 해주세요.
헬리. 네? 이거 혹시 무슨 게임이죠, 이거? 근데?
실험이라는 게임입니다.
아, 네. 또 제가 오프닝 해야 되나요?
네. 야, 우리가 옆에 딱 서줄게.
안녕하세요.
얘들아 옆에 서주자.
아, 르르 말 끊었어.
이거 마크도 아닌데 그냥 서죠, 이거?
아, 죄송해요.
뭐.
<laughs> 제가 이렇게 비춰드릴게요, 삐부님.
3인칭이 안 돼서요.
이렇게 딱 세 명.
아, 네네네네.
아, 의자.
그러면은 네, 제가
뭐야, 불 켜지네? 뭐야?
자, 하겠습니다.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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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아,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공포게임 실험이라는 게임이고요. 멤버는 램램, 나나양, 이춘향, 삐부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와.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여러분들. <laughs>
<laughs>
아, 너무 긴장했어.
친구랬다가 선거때.
까비.
시작해보죠.
근데 나도 죽었어.
바보 같은 괴물한테 죽었네, 삐부 이번에도.
그걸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아니, 나 죽은 거 좀 있어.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진짜 딱 바보 같네.
아, 진짜.
또야, 또 삐부 오프닝 또 저거 초록색
아니 왜 다 찾았는데 안 끝나?
문을 아.
문에서 뭔가 또 뭔가를 해야 되나봐.
오케이, 아, 오프닝 또 해야겠다.
아니, 춘향 언니가 문을 열고서 갑자기 갔는데 나 나가려니까 갑자기 괴물이 들어왔어. 걸로. 그래가지고.
제가 다들 그 자리에 오세요.
네, 그 자리로 갈게요.
<laughs> 아이씨.
각자 자리 지켜.
아이씨, 레퍼토리 없는데 이거 잠깐만.
<laughs> 해주세요.
아. <clears throat> 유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NG 해야 되나? 잠깐만. 다시, 다시. 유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실험이라는 공포 게임이고 멤버는 나나양, 이춘향, 램램 삐부와 함께하는 공포 게임 한번 가봅시다. 고고 고고요.
<laughs> 고고로 바뀌었어 이번엔.
<laughs>
<laughs> 가죠. 그냥 죽을까? 죽고 그냥 다 같이 와볼까? 네, 그냥 죽을게. 죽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방법이 없네요.
네.
안 적혀있네요.
뭐야?
어? 뭐야?
응?
누구를 내가 관전할 수 있다 뜨는 거지? 아니다.
이제 삐부도 옷이 평범해졌, 아니네.
아니야. <laughs>
아, 가자.
다들 모이세요.
역시 이 시간만을 기다려왔습니다.
아, 진짜. 아니야. 아, 이거 많이 했어, 오프닝. 오프닝 더 필요해요?
더 많은 오프닝.
<laughs>
더 멋진 오프닝.
아씨. 예, 잠깐. <laughs> 아, 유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 해볼 게임은 실험이고 나나양, 이춘향, 램램 삐부 함께 실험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Let's get it!
아.
Let's get it!
<laughs> 이거 합쳤어, 합쳤어.
아, 합쳐서 다른 게임 됐다.
합쳤어, 합쳤어.
미쳤다.
<laughs> 가져, 가져.
Let's get it. 아, 갑시다, 갑시다. 근데 캐리해주는 중.
그럼 클로징 할까?
<laughs>
<laughs> 너무 심했나, 나? <laughs>
삐부 여기다 가둬놓자. 여기다 가둬놓고 시키자.
<laughs> 이거 근데 안 가둬도 들어갔.
<laughs>
근데 왜 점프가 안 되냐? 이것도 못 넘네.
해주세요.
뭘요?
마무리 멘트.
아, 끝났어. 마무리 멘트도 안 해가지고. 네, 오늘 여기까지 해봤고요. <laughs> 오늘 해봤는데 다들 재밌게 하셨나요?
네!
<clears throat> 네.
<laughs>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유바!
유바!
안녕.
<laughs>